오늘 다시 에어컨 청소를 시작하겠다. 비장의 무기 공구를 꺼내들었다. 상단부 커버를 다시 열고 하나씩 하나씩 벗겨나갔다. 위로 제껴주면 위쪽에 후크가 있는데 이 후크는 위험하다.
이때 부러질 수 있어서 조심하면서. 오씨, 부러진 줄 알았네.
어제 청소를 했던 커버와 필터는 한쪽에 두었다. 전원을 꼭 차단 후 작업해야 한다. 에어컨 세정제를 증발기 팬 쪽에 뿌려준다. 고정되어 있는 볼트를 차례로 풀어준다. 하단 커버를 뜯어준다. 곰팡이가 장난 아니다. 판넬 커버도 풀어준다. 바디 커버 앞부분 화살표 부분을 먼저 드라이버로 고정된 후크를 풀어주고 위로 들어올리듯이 빼준다. 메인 커버에 달려있는 커넥터 연결을 해제해준 뒤 메인 커버를 해체한다. 더럽다. 옆 바람팬 커버 볼트도 풀어준다. 탈거를 다 완료 후 에어컨 세정제를 뿌려 청소해준다. 옆 바람팬 커버를 탈거해준다. 바람팬 내부 볼트를 풀어야 되는데 냠! 편의점 달려가서 드라이버를 얼른 사왔다. 에헤이, 볼트를 침대 틈으로 떨어뜨려 버렸다. 바람팬을 조심히 뺐다. 진짜 엄청 더럽다. 떼어낸 커버들을 물과 솔로 닦았다. 메인 커버에는 커넥터가 달려있어 물이 들어가지 않게 조심히 닦아야 한다. 다른 커버들도 솔로 열심히 닦았다. 진짜가 나타났다. 바람팬은 얼마나 묵은 건지 솔로 아무리 닦아봐도 곰팡이 사이사이를 완전히 닦을 수가 없었다. 작업한 곳과 안한 곳의 차이. 물티슈로 바람팬 안쪽을 구석구석 닦아준다. 바람팬 내부가 곰팡이와 먼지로 가득 찼다.
바람팬을 조립해준다. 더럽게 안 껴져서 이것만 1시간 걸렸다. 메인 커버부터 분해한 역순으로 조립한다. 볼트도 다시 체결해준다. 제대로 체결했는지 확인한다. 전원을 연결한 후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한다. 테스트하는 동안 주변 정리를 했다. 뒤로 밀어놨던 침대도 다시 제대로 놓고 침구류도 다시 정리했다. 그런데 냄새가 아직 나는 것 같다. 화장실에 곰팡이 냄새가 밴 것 같다. 현관에 있던 디퓨저를 잠시 화장실에 가져가 본다. 그런데 이건 뭐지? 전문 업체에 맡겨야겠다.